병원 슬리퍼형 다리 안마기, 풀리오, 제스파, 레그더비트, 닥터웰, 코끼리를 비교했습니다. 각 제품의 특징과 장단점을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5위입니다. 종아리 마사지기, 풀리오의 V2.1.0 지퍼형 모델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시원하게 다리 피로를 풀어주는 마사지 효과를 경험해보세요. 25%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다리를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다리, 종아리, 다리 피로를 시원하게 풀어줄 제스파 레그더비트 64% 놀라운 할인으로 28만 9천원에 만나보세요. 82만원 상당의 프리미엄 마사지기를 합리적인 가격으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놀라운 혜택, 제스파 레그 더 비트블랑 다리 마사지기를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64% 파격 할인을 통해 28만 9천원의 종아리, 발 마사지를 경험하세요. 뭉친 다리를 시원하게 풀어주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2위입니다. 핑크빛 닥터웰 에어라이너 다리 마사지기가 놀라운 할인가로 46% 할인 혜택으로 원가 29만 9천원에서 15만 8,930원에 득템하세요. 시원하고 편안한 다리 마사지로 활력을 되찾아보세요. 1위입니다. 시원하게 종아리를 풀어주는 코끼리리빙 마사지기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온열 기능과 4가지 모드로 더욱 시원하게 지금 바로 52% 할인가로 득템하고 편안한 휴식.